붙여주고 고삐라고 불렀다. 과부는 개천다리에서 또 알 수 없는 곳으로 가버렸다. 그 후로는 동리에서 이 과부나 고세나 대감에 대한 소문을 말하는 이 없었고 듣고자 하는 이도 없었다. 고삐를 볼 적엔 과부를 생각하곤 했다. 그 후로 일 년이 지나 대감이는 이 동리에서 사십 리나 떨어져 있는 마다리에 이사를 갔다. 과부는 도로 들어와 과부어미가 되었다. 두루 별별 것을 다 지나본 과부는 예전 과부는 아니었다. 시어머니에게 아들에게 그는 며느리요 어미가 되었었다. 이곳은 해변이다. 농막에서 생각지 않던 은흑한 살림을 하는 그들은 지나간 옛일을 제가끔 생각하고는 마음을 언짢아 했다. 대감의 혼산말이 일어나고 갓난이 시집터가 생겼었다. 고세는 이런 말을 벌써 듣고 흠 웃을 뿐이었다. 동리에서는 한끝만 가보고 한껏 넌등스러워서 제 어미 제 새끼 다르씀 다르크 말고 그것도 애미라고. 그렇게 새끼가 좋대디? 그렇게 애미구실을 하고도 염치 있나? 제 애미 제 새끼 무슨 일이 깎게? 대감이도 머리가 큰 것이 그 애미 아니면 못 살겠기에 그렇게 망신을 하고도 또 같이 있나? 그 노친네는 어드른데노? 아이고 말마루 너무 좋아서 말도 안 하던 며느리를 정과는 다르대니께네. 일을 잘해도 어방없이 잘한대. 또 대답이 없대. 아이고 화가 복됐군. 별 변도 다 있디. 그 과부 남봉날 적에야 누구래 저럴 줄 알았겠소? 글쎄 말이지. 고세가 들으면 왜 모를고 그 고삐를 보고는 한탄을 한대. 안 그렇겠소 고세도. 과부나 고세도 지 팔자지. 그 과부 팔자도 묻어내? 그런 팔자가 또 어디 있겠게? 이제 잘 살면 또 팔자야. 팔자고 말고 옛말 하겠수다. 과부래 고삐 생각이 나겠지 암마? 새끼 생각이 안 나겠소. 데려다 기르지 그걸. 아니 여보 그걸 어떻게 하겠소? 노친네 대감이 아니 아들이 점직해서 원 애미 새끼 팔자도 또 묻어내. 이렇게 동리에선 또 끊어졌던 과부의 헛소문이 터졌다. 그러나 과부와 대감의 귀에는 이런 소문이 들릴 리가 없었다. 그들은 그 후론 오직 농막에서 자고 깨고 할 뿐이었다. 과부의 헛소문도 슬슬 녹아버리고 과부나 고세나 오직 고삐 그 어린 것을 세해둔 슬픈 팔자를 서로 홀로 한숨으로 되었을 것이다. 끝.
어우, 열여덟 살짜리 백석은 참 조숙했네. 어쩌면 이렇게 동네에서 일어나는 과부와 앙고새와의 이야기, 아들 대부, 대감이와 시어머니의 뭐 이야기, 동네 사람들의 말들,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잘 썼을까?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마다리라는 말과 또 이런 단어가 나오는 것도 재밌습니다. 모와 그 모와 아들, 백석의 제일 처음 소설이었고, 또 이렇게 왁자지껄 흩어졌던 관계가 나중에 그래도 다른 애기까지 낳고 온 과부와 시어머니, 대감이 아들 같이 이렇게 먼 곳에 떨어져서 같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로 끝을 맺는 것을 보면 그 누구야, 백석의 마음속에는 저 밑에 뭐 앙칼진 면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뭐 감싸 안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끝.